오늘은 2024년 1월 20일 금요일 동해로 물건을 실어 왔는데 주변에 정치가 너무 좋아서 옥계 휴게소에 들러서 우리 정 이사님의 말씀을 듣고 동영상을 찍기 시작합니다. 바다가 철석되면서 너무 좋네요. 저 동해 바다에 철석되는 파도 소리를 들어라. 비록 멀리 떨어져 있지만 너무 멋있다. 화면으로 한계다, 한계. 더 이상 비는 오고 대관령은 눈이 내리고 한계야. 동해 바다가 보이는가, 정이사? <laughs> 자, 오늘도 하루 즐겁게 보냅시다.